안녕하세요. 팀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 운동기구를 구매하러 또 이렇게 직접 본사에 찾아오게 됐어요. 제가 오늘 구매한 운동기구는 파워볼이라는 운동기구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여러 번 소개했던 되게 최애하던 어, 운동기구인데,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파워볼을 구매를 좀 어, 흥미가 좀 생겨서 이번에는 이제 부천에 있는 본사로 직접 찾아뵙게 됐는데, 다행히 파워볼 관계자분들께서 어, 되게 어, 홍보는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또 도와준, 도와주셔서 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어, 오늘 구매하는 과정이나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일절 유료 뭐 따로 뭐 이렇게 받은 건 없고요. 그냥 제가 정말 파워볼을 너무나 사랑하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시켜주고 싶은 마음인데, 음, 아무래도 네, 한번 좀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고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직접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자세한 이야기는 지금 다른 사무실도 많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좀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제가 정말 평소에 되게 좋아했던 운동기구 이제 파워볼 매장에 직접 오게 됐는데, 어, 사실 이 본사를 직접 찾아오는 거는 조금 힘들고 <laughs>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는 인터넷에서 이제 편안하게 주문하시면 여기까지 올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다음날 배송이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여기 온다고 이제 퇴근하고 옷 갈아입고 비를 뚫고 한 시간을 와서 왔는데, 여러분들 택배 시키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네, 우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기에 뭐 본사에서 뭐 받는 게 일도 없어요. 네, 사실 진짜 일도 없고, 저도 언젠가는 뭐 그런 광고를 받을 날이 있겠지만 그런 게 일도 없이 그냥 편안하게 왔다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평소에 파워볼을 좋아하고 파워볼 종류 같은 경우는 크게 어, 몇 가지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뭐 이렇게 알려드리고, 예, 제가 구매하는 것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어, 우선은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아, 더 궁금한 게 더 많아요. 아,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막 궁금한 게 많으시면 제가 한 번 더 와서, 그때는 오늘 사실 전문가분이 오셔서 이제 같이 영상을 찍기로 했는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오늘 갑작스러운 다른 스케줄로 인해서 저 못 오시게 돼서 제가 오늘 또 혼자 촬영하는 점, 혹시 제가 좀 미숙하게나마 정보를 전달하더라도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파워볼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 자, 엘에스디 모델이 있고 파워볼 모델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 헷갈리실 게 일도 없는 게 둘 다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파워볼 같은 경우는 보통 요렇게 요런 거 많이 보셨죠? 그냥 제일 많이 쓰는 파워볼. 자, 파워볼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째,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파워볼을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 끈으로 한다는 거, 이 끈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확 당겨갖고 약간 팽이를 당기듯이, 예, 그렇게 스타트를 거는 방법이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화살표 모양을 따라서 약간 자동차, 저 어렸을 때 이렇게 당겼다가 탁 놓는 자동차처럼 태엽을 약간 감아서 놓으면 바로 스타트를 할 수 있는 파워볼이 있어요. 이게 오, 이거를 오토 스타트라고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사용했던 파워볼 같은 경우는 오토 스타트가 나오지 않을 때였기 때문에 끈이 없을 때, 끈이 없을 때는 보통 뭐 어느 정도 이제 파워볼을 하셨던 분들은 제 말에 동감을 하실 텐데, 조금 고수가 되면 엄지손가락 하나로 바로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끈을 안 가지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대신 다른 사람들이 내 운동기구에 관심이 있고 막 같이 해보고 싶어해. 어, 야, 이거 해볼게. 근데 끈이 없잖아. 그럼 뭐가 문제냐면 내가 매번 이걸 켜줘야 돼. 자, 여기 있어. 근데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으니까 하다 보면 죽어. 어? 이거 안 돼. 아, 그래? 어, 줘. 아, 다시 해줄게. 하고 뭘 좀 다른 거 하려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솔직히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이 끈이 반드시 필요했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끈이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게 이렇게 오토 스타트 버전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좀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파워볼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째, 엘이디 버전과 둘째, 엘이디가 없는 버전, 즉 회전을 시켰을 때 회전량에 따라서 불이 들어오는 버전이 있고 불이 들어오지 않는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알피엠 게이지라고 해서 내가 지금 얼마큼 돌리는지, 내가 지금 얼마큼 강력하게 돌리고 있는지 숫자로 표시되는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 버전, 없는 버전, 요렇게 버전이 총 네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왜냐? 이 모든 버전의 파워는 다 같아요. 그러니까 보라색이라고 빨간색이라고 파란색이라고 뭐 누구는 세고 누구는 약하고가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전체 다 이백팔십으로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이점이 뭐냐? 그러면 어떤 게 차이가 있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말씀은 딱 두 가지. 불이 들어오느냐, 불이 들어오지 않느냐. 그리고 알피엠 게이지, 즉 내가 지금 얼마큼을 돌리고 있는 알피엠 게이지의 숫자가 나타나느냐 나타나지 않느냐 차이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끈으로 하느냐, 끈으로 수동으로 돌리느냐, 아니면 이렇게 오토 스타트로 감았다가 놓으면 바로 스타트를 하느냐, 뭐 보통 요 정도 차이라고 보면 되지 강도 차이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솔직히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린다고 하면 저는 이왕 사실 거, 이왕 사실 거 끈보다는 오토 스타트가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저도 오토 스타트를 자주 이용해 본 건 아니지만 오토 스타트가 초보자들 사용하기에도 훨씬 더 편하고 조금 더 집중하기에 좋아. 그러니까 얘는 다 당겨놓고 준비 탕 이건데, 끈 같은 경우는 탕 치는 순간부터 스타트가 걸리기 때문에 약간 준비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 하지만 뭐 익숙해지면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뭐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어, 파워볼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 파워볼은 뭐 의료기기로도 등록이 됐대요. 재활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파워볼을 예전부터 사-, 꾸준히 사용해봤지만, 어, 재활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정말 근력 향상용으로도 좋아요. 자, 우선 제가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요 모델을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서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끈 버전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알피엠 게이지 모델이 아니에요. 알피엠 게이지가 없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끈을 넣고 살살 감아서 약간 팽이하듯이 느끼시는 분은 느끼실 텐데, 아, 벌써 피곤해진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자, 이러면은 이거를 당기는 순간 스타트가 걸려요. 요거는 엘이디 제품이네요. 불이 살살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파란색. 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이거 건전지를 어떻게 넣어요? 그러면 수명이 닳으면 어떻게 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파워볼 같은 경우는 건전지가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 회전하는 힘으로 엘이디를 킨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한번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불을 만약에 끄면 요런 느낌이에요. 되게 약하죠? 왜? 너무 살살 돌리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속도가 붙으면 붙을수록 엘이디가 점점 밝아져요. 점점, 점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예쁘죠? 이렇게 엘이디가 나오는 거. 하지만 파워에 대해서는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예. 자, 다시 한번 불을 켜주시고, 자, 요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끈 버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색깔이 되게 예쁘게 바뀌더라고. 아까 저희가 테스트를 잠깐 해봤을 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이렇게 감아보고. 그러니까 여러분 다 좋은데 이게 불편한 거야. 넣고 만지고 돌려서 이걸 또 땡기고 이 끈을 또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챙기고. 아, 물론 끈은 이렇게 주시긴 하셔요. 아, 주시긴 하시는데, 아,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야. 나 개인적으로. 아, 물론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자, 아까는 파란색 불빛만 들어왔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알피엠은 없는 게, 없는 버전이에요. 자, 불을 한번 꺼보시고, 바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이번엔 빨간색이죠? 보이세요? 빨간색 불빛. 근데 속도가 조금 올라가기 시작하면 불빛이 더 빨개져요. 그러다가 불빛이 갑자기 빨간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보이세요? 약간 보라색빛이 나죠? 보라색에서 좀 더 속도가 붙게 되면 보라색이 서서히 파란색이 돼요. 자, 요렇게 아까 거랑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색깔 체인지만 되는 거지 파워는 똑같습니다. 동일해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불을 켜주시고요. 저희 촬영하시는 분이 지금 엄청 고생했어요. 껐다 켰다. 네, 요렇게 이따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하는 어, 이 오토 스타트 버전, 오토 스타트 버전 같은 경우는 보이세요? 여기 화살표? 이 화살표를 그냥 화살표 방향대로 당겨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 빡빡해져. 빡빡해져. 엄청, 지금 엄청 빡빡해요. 놓는 순간 바로 걸려요. 얼마나 편해. 그죠? 아, 솔직히 내가 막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끈도 없어도 되고 나도 없어도 돼. 그럼 만약에 내가 이걸 막 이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학교나 학원, 뭐 회사에서, 물론 회사에서 하기엔 소리가 좀 클 거예요. 이거 운동을 하고 있어. 어, 약간 이거 야외에서, <laughs> 실내에서 해도 되는데 소리가 조금 크기는 커. 이거 뭐 불 들어오는 버전은 아니고 알피엠 게이지도 없는 버전이에요. 그냥 일반 버전, 일반 버전. 자, 근데 이렇게 해서 껐어. 이제 난 이제 안 할 거야. 근데 다른 친구가 와서, 어, 뭐 진짜 동료가 와서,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거 잠깐만. 요 끈으로 요렇게 하면 벌써, 아, 아, 괜찮아. 나 됐어, 됐어. 너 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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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거기 화살표대로 당기면 돼. 그럼 처음 하는 사람도 당겨봐. 노는 순간, 어? 야, 이거 뭐야? 바로 되잖아, 바로. 이게 바로 내가 보기에는 혁신적인 기술이다. 파워로 딴 거 없이. 난 이게 진짜, 나는 그래서 오토 스타트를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이유가 그거고, 오토 스타트 중에서도 꼭 알피엠 있는 버전이 정말 좋아요. 뭐 알피엠을 따로 추가로 구매해서 달 수는 있는데, 어, 왜 이왕 살 거면 있는 게 좋아. 농담이 아니고 제가 여러 가지 파워볼을 저는 이제 정말 여러 가지 파워볼을 많이 수집을 해봤는데, 결국은 남는 거는 엘이디 불이 들어오거나 뭐 오토 스타트, 그때는 오토 스타트가 없었어요. 뭐 불이 들어오거나 뭐 빨간 불이 들어오거나 파란 불이 들어오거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토 스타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죄송합니다. 알피엠 게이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완전 레벨이 달라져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막 열심히 했어. 근데 어느 정도 했는지 모르잖아. 나는 힘들고 난 충분히 재활을 했어. 대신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옆 친구랑 뭐 내기를 해도 되고요. 경쟁을 해도 되고요. 뭐 하다가 막 해서 내가 지금 얼마큼 어떻게 돌렸는지 기록을 계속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알피엠 모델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뭐 여기 지금 관계자분들께서 너무 세팅을 잘 해주셨는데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차이는 없어요. 네, 알피엠 게이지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어, 잠시만요. 어. 얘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죄송하지만 제가 이게 새 거라서 뜯기가 좀 애매해서 요거 그냥 놔두고, 지금 여기 지금 어, 기존 샘플로 주신 거는 다 없어요. 알피엠 게이지가. 얘도 없네요. 뭐 이렇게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여기까지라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용이야. 그러니까 여성, 어린이, 뭐 이제 근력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뭐 테니스, 골프 뭐 하다가 팔씨름 같은 거 하다가 팔이 약간 다쳤을 때 그냥 살살 재활 모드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재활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